안녕하세요. 천천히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줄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측정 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뭔가 가구 같은 거를 새로 들이려고 할 때 이 공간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또는 반대로 가구를 보러 갔는데 이게 우리 집에 맞을지 모르겠어 하는 경우에 내가 언제 그 줄자를 들고 다니면서 이걸 이렇게 드륵드륵 재가지고 그러고 다녀요. 그럴 때 이 스마트폰 하나면 바로 그 길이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큰 가구뿐만 아니라 뭐 이런 물건들, 내 핸드폰, 이런 작은 물건들의 길이마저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엄청 유용한 기능이지 않나요? 이 기능 알아두시면은 어디든 쓸 일이 생기실 테니까요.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그 측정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카메라 앱에서 브이알 측정 기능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첫 번째 거 먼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카메라에 들어가 줍니다. 음. 자, 카메라에 들어가 줍니다. 뭐 인물 사진, 사진, 동영상, 더보기 있잖아요. 그래서 더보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에이알 존이라고 있어요. 에이알이란 증강현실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현실 세계에 디지털 정보를 추가해서 보여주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에이알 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쫙 들어가면 오른쪽 하단 보시면 이 간편 측정이라는 기능 보이시죠? 여기에 요, 요 로고 얘를 눌러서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설치. 자, 이렇게 설치를 하셨으면 이 간편 측정 앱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얘를 한번 눌러주세요. 간편 측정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녹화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요거는 카메라로 사용해야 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무조건 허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주세요. 요것도 허용하겠습니다. 에이알 기능이 현실과 디지털을 이렇게 합쳐주는, 거기서 정보를 제공하는 기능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현실에서의 정보값을 얘한테 입혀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주변에 있는 요 공간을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자, 제가 요 핸드폰의 세로 길이를 한번 재보려고 해요. 그러면은 제 카메라로 여기 세로 꼭지점 있죠? 여기다가 이 플러스, 가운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점을 등록해줍니다. 얘를 이렇게 쭉 타고 내려와 보세요.
그리고 원하는 데에서 또 점을 한 번 더 칵 찍어주세요. 그러면 얘는 세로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거 정확하게 맞는지 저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얘가 십오 센티미터인지. 자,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 자, 방금 십오 센티미터였잖아요. 방금 하니까 얘도 십오 센티미터가 딱 나옵니다. 이렇게 측정 앱을 사용해서 대략적인 수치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음, 제가 이 여기 공간에다가 가구를 하나 두려고 해요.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사이 폭이 얼만큼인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벽에서부터 한 요 정도 다리 앞에까지. 자, 그럼 여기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위에까지는 얼만큼 올라오면 되는지도 한번 볼게요. 딱 하면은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라고 하네요. 이걸 제가 한번 이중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길이는 맞고요. 요 세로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라고 하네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의 오차가 <laughs> 있어가지고 요거는 제가 뭐 공간을 잘못 인식시켰다거나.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처음에 이 앱을 실행시켰을 때 이 주변 공간이 어느 정도의 거리가 되고 정확하게 인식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카메라를 좀 더 주변에 인식시키라고 하잖아요. 거리를 인식시키려면 자, 요 안내문이 사라졌을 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 요 수납장의 세로 길이가 얼만큼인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얘는 한 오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뭐 제가 여기 밑에다가 설치한, 저 밑에 약간 이 공간이 떠 있는 요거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 뭐 오십사 센티미터가 맞을 수도 있죠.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뭐 이렇게 당장에 줄자가 없거나 측정을 해야 할 일이 있으실 때 이 측정 앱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제가 또 웃긴 거 한번 웃긴 게 보이는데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요거를 누르면은 키를 잴 수 있는 것 같아요. 키 측정.
저도 키 측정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측정 서비스는요, 제가 방금 카메라에 들어가서 뭐 에이알 존, 또 거기서 또 간편 측정 이렇게 기능을 들어갔었잖아요. 아까 그거 다운로드를 받으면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앱이 생겼어요. 제가 말씀드린 그 두 번째 방법이 이 앱을 사용하는 거였거든요. 이제는 뭐 카메라에 들어가셔서 에이알 존 들어간 다음 간편 측정 서비스를 이용하셔도 되고, 이젠 이렇게 앱으로 깔렸으니까 앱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앱을 켜서 요거를, 요 검은색 가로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구십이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대략 팔십팔 센티미터, 구십이와 팔십팔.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오! 진짜 구십이 나왔고요. 이것도 구십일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측정 앱을 사용해서 물건의 길이도 잴 수 있고, 우리 집에 있는 구조, 빈 공간도 확인할 수 있고, 그런 가구의 길이도 측정할 수 있겠습니다. 또 뭐 예를 들어서 활용하신다고 하면은 뭐 택배를 보내신다. 근데 택배 가로, 세로, 높이 이거 몇 센치인지에 따라서 그 가격도 달라지잖아요. 박스 가격도 달라지고 뭐 그럴 때도 뭐 이 측정 앱을 사용해서 박스 길이를 재고 뭐 확인할 수 있겠죠. 오늘 강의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꼭 댓글로 작성 부탁드립니다. 정말 사소한 거라도 괜찮으니까 알려주세요. 자, 오늘 알려드림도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번에 또 유용한 기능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